그 스포야. 그치, 그치.
야.
그 스포야. 그 스포야.
<laughs> 그럼 삐 하고 다 편집해.
응? 아바타 2 보러 가지.
원이 기억이 안 나는데 큰일 났네. 거울 좀 보자.
거울이래. 저희는 지금 아바타 2를 보러 갑니다.
와, 많이 왔다.
너무 많이 왔어. 아빠들은 다들 눈썰매 갖고 와가지고 저렇게 눈썰매 태워주네. 나 어렸을 때도 저랬나? 저랬던 것 같아.
저랬어? 되게 가정적이신데?
한두 번?
알지? 난 그런 적 없어. 맨날 아빠랑 싸우잖아, 그래서.
맨날 그런 얘기 왜 해?
<laughs> 어떡하지? 오빠 어떡해? 나 먹고 싶은데?
먹고 싶으면 먹어.
아, 구경이나 해보자.
그래서
근데 뭘 마시면 화장실 가고 싶을 거 아니야?
아, 그럼 그거 좀 심하지.
그럼 안 마시고 그냥 팝콘만 먹을까?
이거 먹을래? 물의 컵?
아니, 무쇠컵이래. 겁나 웃기네.
난 못 먹겠어.
어떡하지? 목 맥힐까?
물? 목 메이지 않겠어?
침으로 하면 돼.
아, 그럼 침으로 해. 저거 봐. 아, 예고편 보면 안 돼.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고 있어.
애기 본 거 같은데? 아바타
아씨, 눈 감아, 눈 감아. 사람 많이 있을까 없을까? 아, 별로 없을 것 같아.
별로 없을 듯?
아이맥스 보고 싶었었는데.
이거 봐, 이거밖에 없어, 예약된 게.
우리밖에 없어?
이게 예약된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대박이다.
몰라, 사실 몰라.
재밌어야 될 텐데.
완전
역대급으로 재밌었어, 진짜. 완전.
가슴이 존나 웅장해진다.
처음에는 아바타 1이었다가, 두 번째는 아바타 물의 길이었다가, 세 번째는 타이타닉으로 끝났지. 아바타닉.
오빠 그거 스포 아니?
스폰가? 안 본기 찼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었어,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또 보고 싶어.
아, 또 봐도 될 것 같아.
또 봐도 될 것 같아. 아침에 보자. 그냥 화장실 가고 싶었어?
미쳤나? 어떻게 저렇게 만들지? 어떻게 저렇게 만들지, 영화를?
그러니까 미쳤.
바다의 모든 생물체들이 너무 신기해.
집중해서 봤더니만 너무 피곤해.
아, 나도. 이 왜 너무 좋고 너무, 너무 좋은 영화를 보고 나면 약간 마음이 약간 울적해진다?
그 사람이 죽는 게 너무 희열을 느끼는 거야. 좀 <laughs> 나쁜 놈들, 나쁜 인간들.
희열? 누구 죽었는데? 아, 걔네들 죽일 때 시선하는 바가 너무 커.
맞아.
<laughs> 인간이 제일 나빠.
인간이 제일 나빠.
개새끼들. 오빠 기대 진짜 많이 했는데 난 기대 초초초 이상.
기대 이상이야. 기대 이상이야, 기대 이상. 예고편 나올 때마다 계속 아무것도 안 보고 다 막 넘기고 막 눈 감고 그랬단 말이야.
진짜 좋다.
봤잖아, 아빠. 야, 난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 깜짝 놀랐네.
아바타.
한 반 이상은 찰 줄 알았었는데. 아, 조조 영화 3D는 얼마야? 우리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보자.
모르겠.
아침에.
3D는 어지러워서 사실 잘 본 적이 없거든?
아, 그런가? 나는 안 봐가지고. 추워?
추워. 개 춥다고.
난 지금 아바타를 본 이 열정이 아직까지 남아있어가지고 전혀 지금 하나도 안 추워.
가슴이 뜨거워.
정말 진심으로.
나는 걔네가 바다로 가는 거를 잊고 있었거든. 내가 순간 약간 스폰가 싶어가지고. 근데 다 예고에 나오니까. 네, 까먹고.
심지어 물의 길이야? 나는 어떻게 해서 바다로 가나 생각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바다로 갔었구나.
그래.
아,
아, 근데 진짜 열받더라.
사람이 제일 나빠 진짜.
이거는 뭐 스포니까 우리끼리 얘기하지 마.
뭔가 내가 빌런이 될 것 같아. 또 모르지 이제 작가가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우린 집에서 그러면은 맥주에다가 라면?
안돼 안돼 안돼. 집에서는 맛이 아니야.
아, 너무하네 진짜.
집에서 맛이 아니고
자기는 지금 혼자서 그 많은 팝콘을 다 먹었으면서.
아, 저거 저거 저거. 생각해보면은 그 옥수수 한 개밖에 안 돼.
나 진짜 한 3입 먹었나?
오빠는 왜 안 먹어?
아, 그때 별로 먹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딴 것보다 난 먹은 다음에 혹시라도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가고 싶거나.
아바타에 이렇게 진심이다.
진심인 사람이야 나는.
진짜 아바타 이렇게 진심이다.
아바타 완전 진심인 사람. 혹시라도 내가 침을 먹어가지고 오줌이 마렵지 않을까 그런 걱정 때문에 못 봤어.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뭐.
덕분에 난 너무 좋았지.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었거든.
아,
독식할 수 있었어. 김포 집 앞에 새로 생긴 빵집에서 산 크루아상과 피자빵입니다. 초코. 아, 근데 크기가 너무 커. 내 얼굴만 해 진짜. 이 안에 그리고 블루베리 크림으로 가득 차 있다고요?
이렇게
가루 다 떨어졌다 이거. 저는 팝콘 라지 한 통을 혼자 다 먹었지만 그거 말했지.
부들부들. 네, 아니야.
옥수수 하나밖에 안 된다니까.
맞.
단면 빠라밤.
설마. 우와, 비쌀만하네 이거는.
오. 가운데 근데 공기빵처럼 빵 뚫려 있는 거 아님? 헐!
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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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이.
아, 야, 니네 이거 아니지. 아, 내가 장난해.
계속 왔어 진짜.
이거 넣어줄 거면 그냥 끝까지 다 넣어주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에라이. 이 문제가 많네.
아바타 2를 보고 다시 와가지고 아바타 1을 다시 보는 막 이런 자세.
블루베리 향 장난 아니야. 블루베리 향 장난 아니야. 맛까지 없었으면 진짜 열받을 뻔했어. 진짜 근데 물에 들어가다 나왔다 막 할 때 진짜 겁나 멋있더라. 너무 멋있더라.
난 물에서 움직일 때
그냥 물에 들어간다는 그 사실이 너무 멋있어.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그 집 꼬맹이들한테 엄마 아빠 연애 시절이야 이러고 이거 딱 보여주면 되지.
쟤는 좋겠다. 다 기억 남아있네 아바타 애들은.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이건 뭐였어요?
Sun-dried 토마토 크림치즈랑 올리브랑. 으이자 한번 먹어봐야지.
<laughs>
오, 접사 보소.
자기는 영화관에서 베스트 5 있어요 혹시?
뭐?
다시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내 돈 주고 그냥 뭐뭐 있어?
어. 나? 마블 시리즈.
5개밖에 없다니까?
나? 좀 웅장한 거.
그 중에 뭐 때문에 하나씩 하자.
어? 나? 야, 잠깐만 생각할 시간을 줘. 나는 우주 영화.
아, 그니까 <laughs> 몇 번을 얘기하냐고 도대체.
왜 소리를 질러.
미안해.
<laughs>
나는 아바타 1.
그 말 하려고 나한테 질문한 거잖아. 오빠는 아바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영화관에서 또 보고 싶다고.
난 이게 당연히 원래 깔려있는 거였어.
그럼 두 번째는 2 말고.
탑건 매버릭.
어.
하.
아, 그치, 진짜 개재밌어.
아, 짱이었지 진짜.
올해의 영화였어, 올해의 영화. 오빠 올해의 영화 탑건 매버릭이 아바타 2야.
아, 너무. 아,
<laughs>
탑건. 왜냐면은 탑건이 너무 압도적이었어. 나는 그게 오, 오.
아, 그 희열, 그 짜릿함. 어, 나 있어. 타이타닉.
내가 했었는데. 나도 타이타닉이야.
내가 하면 오빠도 못함.
아, 뭐야?
<laughs> 어차피 우리 같이 보러 갈 거니까.
나 킹콩.
네. 나 킹콩 다시 안 볼 거야. 킹콩이 너무 늦게 나와. 불악의 공원.
예, 예, 예.
<laughs> 킹콩은 왜?
나 킹콩 보면서 울었거든. 잘 울었지? 마지막 킹콩 죽을 때?
너무 불쌍했어.
그래.
바다 영화 뭐 있지? 타이타닉 이길 게 없다. 타이타닉 이길 수 있는 영화관 영화가 없어.
아바타닉.
근데 왜 나 타이타닉이 5점이 없지? 내가 몇 점을 준 거야 타이타닉을?
안 준 거 아니야?
4.5점을 줬다고? 미친년. 이거 5점 다시 올렸어 내가. <laughs> 말도 안 돼.
빨리 한 대 때려 스스로.
하이! 데드풀 존잼.
데드풀보다 잤습니다. 참고로 영화관에서 집에 와가지고 나중에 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재밌는 영화였어 하면서 보고, 야 진짜 다시 집중하고 있습니다.
맞아. 야, 네가 그 마카로니나 먹을 때가 아니야. 미친.